자, 안녕하세요. 잎새티비입니다. 오늘 방송 켜는 이유가 어 이제 제가 아이템을 대신 좀 팔아달라는 부탁을 받아가지고 두 가지 아이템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, 가격은 매-, 보시는 바와 같이 창은 스물여덟 장, 권각 열다섯 장 해가지고 같이 하시면 사십 장에 이렇게, 뭐 구매 방식은 어 이제 당사자끼리 원만하게 이제 하는 걸로 하고, 저는 그냥 이 아이템들을 팔고 있다는 것만 보여드릴게요. 아이템 스펙만. 현재 이백육십오 혈황 무기, 바로 밑에 있는 이백오십오 흑황 무기. 흑황 같은 경우는 범용성이 좀 넓죠. 아무래도 중고래 분들이 꽤 있으시다 보니까 이백육십오는 낄 수 있는 분이 몇 분 안 되지만 이백오십오는 좀 있습니다. 십이 강이고요. 신수작이 어느 정도 돼 있는 창입니다. 타격주 오십일 퍼센트, 무타 육십구 퍼센트고요. 혈공은 십팔 퍼센트가 달려있네요. 자, 권각은 명혈 비조권입니다. 이백사십 대 끼는 아이템으로 이것도 신수작이 좀 돼 있습니다. 서브 무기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. 서브 같은 경우는 막 그렇게까지 좋은 아이템은 보통 쓰지 않기 때문에, 네. 또 그리고 가격이 십이 장 치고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. 십오 장 정도면. 어, 이 명혈 비조권하고 흑황 비조창, 해녀창, 해녀도 캐릭터가 팔고 있으니, 어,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전음이나 전속을 하셔서 뭐 네고를 더 하셔도 되고, 아이템의 가격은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아이템이 뭐 비싸다 싸다는 왈가왈부하지 않겠습니다. 오늘 영상 간단하게 이거 올리려고 켰고요. 저는 팔월 삼일 날 저녁에 실방 키도록 하겠습니다. 잎새티비 구독자 형님분들, 누님분들 다들 좋은 밤 되세요.